한국이 세계적으로 복지 일 위 국가라고는 할 수 없지만 절대 낮은 위치에 있는 수준은 아니라고 합니다. 복지가 좋은 유럽인들의 시선에서 놀랄 정도로 한국만의 뛰어난 복지도 많지만 오히려 이 정도의 복지를 주는데도 노숙자가 없는 상황에 충격 아닌 충격을 받는다고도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경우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지하철을 무료로 탑승할 수 있는 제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적자 등의 문제로 무료 교통카드를 발급하는 나이를 올리자거나 일부 요금을 지불하게 하자는 등의 논란이 있는 요소이긴 하지만 어르신 교통카드는 분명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 복지제도이기도 합니다. 외국인의 입장에서 한국의 완벽한 대중교통 시스템을 무료 대중교통카드 하나만 있으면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은 환상적인 복지로 생각된다고 합니다. 대중교통 요금이 엄청나게 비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일 이용하다 보면 부담이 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경우 지하철 하나만 있으면 어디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일을 그만두고 노후를 즐기는 한국의 노인분들에게는 최고의 복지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특히 등산을 좋아하는 한국인들의 특성상 노인분들이 무료로 지하철을 이용하며 여기저기 여유롭게 여행을 다닐 수 있다는 점은 그렇게 부럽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반대로 이렇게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무료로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의 지하철에서는 노숙자를 거의 찾아볼 수 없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자기 집보다 깨끗하다고 말할 정도로 세계에서 최고의 시스템을 자랑하고 있는 한국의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한다면 미국이나 유럽의 경우 노숙자들이 너도나도 지하철을 장악하고 있어야 하는 게 당연한 건데 한국은 그렇지 않기 때문이죠. 유럽이나 미국의 지하철은 노숙자들의 화장실이라고 불릴 정도로 밤이면 끔찍한 모습으로 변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 만약 지하철 이용마저 한국처럼 육십오 세 이상이면 무조건 무료로 변경해버린다면 뉴욕이나 파리의 지하철은 이제 일반인들이 사용할 수 없을 것이다라는 반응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에서도 점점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노인 무임승차에 대해서 논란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소득별로 차등 적용을 하거나 고령화 시대에 맞게 무임승차 가능한 나이를 높이거나 하면서 적절히 조율해 나간다면 분명 좋은 복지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당 주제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한국의 노숙자라고 해도 지하철을 하루 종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면 내 집 삼아 이용할 것 같은데 막상 그렇지 않다니 믿기지 않아. 아니면 한국은 노숙자들은 지하철을 이용할 수 없도록 입구에서 감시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한국에도 노숙자가 없는 건 아니고 지하철을 이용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노숙자가 유럽이나 미국보다 많지 않다는 게 제일 중요한 이유야.
노숙자가 아니라도 한국에서 살면 노숙자가 되어버릴 것 같아. 무료 급식 시스템도 좋고 대중교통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면 굳이 힘들게 돈을 벌며 일하고 싶지는 않을 거니까. 한국은 길거리에서 쉽게 경로원 같은 노인들을 위한 복지시설을 찾아볼 수 있고 지하철 노약자석은 항상 비어있는 등 노인과 관련된 복지는 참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해. 물론 항상 더 발전하고 싶은 한국인들에게는 아직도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되겠지만 말이야. 복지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국민들이 얼마나 노인에 대한 존중이 있는지도 중요하다. 한국은 기본적으로 노인을 존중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이런 복지도 가능할 수 있는 것이다. 세계가 고령화로 가는 건 어쩔 수 없는 사회적 문제이고 피할 수 없다면 모두가 조금씩 양보해서 관련 복지와 정책을 잘 만들어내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이 세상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복지는 없기에 일부의 희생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다. 노인이 편하게 살 수 있는 나라는 곧 모두가 편하게 살 수 있는 나라라는 말이 있어. 분명 한국도 생활이 힘든 노인도 있겠지만 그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 절대 노인 복지가 낮은 수준은 아니야. 난 이십 대이긴 하지만 만약 나에게 한국 대중교통 무인카드를 준다면 나는 한국 여행을 일 년 내내 할 자신이 있습니다. 한국만큼 대중교통 하나로 모든 여행지를 편리하게 다닐 수 있는 나라는 절대 없다고 자부합니다. 어차피 한국은 기본 요금도 다른 나라에 비해 훨씬 저렴하고 환승도 완벽하기 때문에 굳이 무료가 아니라도 너가 말한 것들을 즐길 수 있어. 만약 내가 저런 혜택을 받을 수 있었다면 아마도 지하철에서 먹고 자고 노숙자가 됐을 테지. 사실 그렇지 않은가? 한국만큼 혜택이 주어진다면 누구라도 그런 생각을 할 텐데. 그런 면에서도 한국인들은 남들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는 마음이 드는 건가? 세계적으로 이런 부분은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다. 뉴스를 보다 보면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고령화가 이슈가 되고 있지만 생각보다 그들을 위해 잘했다는 정책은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생각보다 한국은 생활 곳곳에서 노인들을 위한 복지가 많아 보였어. 버스나 지하철에서는 노약자를 위한 자리를 만들었고, 그리고 심지어 노인들을 위해서 자리를 양보해주는 문화도 갖고 있지 않은가. 당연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나보다 나이 많은 어른을 위해서 그 정도 행동은 올바르다고 본다. 언제까지 한국을 부러워하고만 있을 거야? 지금 당장 우리도 실천해야 해. 나도 너의 말에 동감한다. 하지만 그것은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닌 것 같아. 내 주변 사람들과 가끔 한국을 주제로 이야기할 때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부러워하기만 할 뿐 실제 실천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 이건 정말 그들이 대단한 거야.
한국이 대단하다고 하는 것 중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 만약 유럽인들이었다면 저것을 어떻게든 최대한 이용하려 하겠지만 한국에서는 노인들이 젊은 친구들에게 오히려 양보한다고 한다는 것 같았어. 서로서로 양보하려는 모습은 정말 아름다워. 한국은 하나의 교통카드로 전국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다고 한다. 만약 나였다면 저것을 가지고 전국으로 여행 다닐 계획부터 세웠을 거야. 맞는 말이야. 나도 한국을 방문했을 때 노숙하는 사람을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아. 물론 서울역에서 종종 마주하긴 했지만 내가 있는 영국에 비할 바는 아니야. 한국은 노숙자를 위한 다양한 복지가 있다고 했어. 노숙자를 위한 쉼터와 무상급식 등을 제공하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노숙자가 가장 살기 좋은 나라는 바로 한국이 아닐까? 그렇다고 한국으로 노숙하러 가라는 건 절대 아니야. 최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에서 이런 복지는 꽤 오래전부터 있었다고 해. 그들은 정말 오래전부터 선진국이 갖춰야 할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었어. 단지 우리가 그들을 몰라봤던 것뿐이지. 내가 살고 있는 미국에서는 노인들의 복지 문제는 둘째야. 우선 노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전혀 없어. 그 점이 가장 안타까운 것 같다. 생각보다 지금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을 봐. 그들의 일상을 들여다보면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전혀 없어. 어디서 봤는데 유럽은 오래전부터 복지 혜택을 받았다고 고맙다고 하는 내용이 있었어. 이건 모두 거짓말이야. 한국은 참전 용사에 대한 대우는 조금 안타까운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많은 나라에서 서로 대화를 하고 세계적으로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할 문제인 것 같다. 이상으로 한국의 노인복지 관련 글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